오늘 주신 말씀을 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인데요. 여러분 계신 곳에서 이 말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한 분 한 분을 축복하면서 또 말씀을 나눕니다. 찬양이 굉장히 다이나믹하네요. 네, 당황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주시는 은혜를 꼭 붙들고 오늘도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믿어야 순종한다, 그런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특별히 온라인 교회 리더십으로 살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아마 다양한 생각을 하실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저는 목회자로 살아가면서 결국 제일 중요한 것이 한 가지임을 붙잡게 됩니다. 그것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순종입니다. 한 분과 대화하다가 마음에 울컥함이 있는 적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신실하게 교회를 섬기시는 중직이신데 그런 하소연을 하시더라고요. 안타깝게도 많은 경우 복음적인 공동체로 시작했던 교회가 너무도 쉽게 망가지는 것을 보셨다는 겁니다. 그 이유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으로 서야 되는 교회가 세상의 전략, 계획, 그리고 사람의 입김과 사람의 생각으로 교회를 세우려고 하는 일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일들을 보게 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중에도 아마 그런 생각이 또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져 가는 것도 참 쉽지 않은 일일 수 있는데, 교회 안에 상처를 경험하고 아픔을 경험하면 그것은 우리의 영혼의 상처가 되잖아요. 그러므로 계속해서 집중하고 또 붙잡아도 또 권하여도 모자람이 없는 것은 주님의 뜻대로 교회가 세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일에 가장 중요한 것은 순종입니다. 주님이 자기를 부인하라 하셨다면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셨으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야 합니다. 여기서부터가 어두운 곳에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제자된 사람들의 공동체에 교회가 세워지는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실제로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복음도 좋고 은혜 받는 것도 좋다가도 자신의 이익이 탁 걸리면 받은 은혜도 복음도 사라지고 자신의 선택과 자신의 개인적인 안위를 위하여 사는 분들을 많이 보셨다고. 여러분, 주님의 심정은 어떠실까요? 복음도 좋고 은혜도 좋고 또 공동체도 좋지만 자신의 이익이 다 걸리면 주님을 떠나가는 이들을 주님은 많이 보셨잖아요. 그것을 성경은 무리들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주님은 그럼에도 그분들을 사랑하시고 그리고 제자로 세워가기를 기뻐하시는 분임을 알게 됩니다. 진짜 주님께 순종만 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그 증인이 바로 사도행전 16장 6절부터 10절에 등장하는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아시아로 선교 여정을 가려고 했습니다. 그가 굉장히 성경적인 지식도 많고 또 체험도 있고 능력도 있고 실력도 있는 사람이죠. 그의 계획은 아시아로 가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셨다는 고백과 함께 그는 아시아로 가지 않고 환상 중에 만나셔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다시 마게도냐 사람을 도우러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 한 가지 질문이 생겼는데, 전도하는 일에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에도 하나님이 막으시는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자신의 완전한 계획과 그리고 합리적인 이유가 있더라도 하나님이 막으시면 멈춰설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어떤 그런 일이 가능하죠?
오늘 말씀을 보면 그 너무도 명확한 원리를 알게 돼요. 바로 성령 충만, 그분의 영과 동행하는 사람이어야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감격은 좋지만 말씀에 대한 지식도 많지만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여기지 않고 주님과 늘 동행하며 그분께 묻는 사람이었어요. 아시아로 안 묻고 가서 전도해도 되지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을 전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귀합니까? 그러나 그분은 가고자 애쓰던 순간에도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실 때 멈춰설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가던 행로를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마게도냐 사람을 돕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건 그저 내 뜻과 내 판단, 신앙적인 이름을 하나님의 일이라고 여기던 사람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성경에 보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 제사장들도 하나님의 일을 하던 사람이거든. 그러나 자신의 열심과 생각과 안위함을 위하여 사는 하나님의 이름을 빌어서 할지라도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지 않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여러분께 꼭 이 말씀을 통하여서 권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우리가 함께 계시는 주님이 믿어져야 순종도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이 가라, 멈추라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게 믿어져야 그분께 묻는 기도의 생활도 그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이 오늘도 세상을 살아가는 진리라는 것이 믿어져야 말씀에 대한 순종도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의 마음에 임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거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마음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그가 서 있는 공동체와 그렇게 순종의 걸음을 걸어가는 가정 안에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 바실레이아, 하나님의 나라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그의 가정에 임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통하여서 교회는 사람의 이름으로가 아닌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공동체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저는 여러분께 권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은 모르는 분들이 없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진짜 그것이 생명이라고 믿고 그렇게 살아보셨는지를 점검해 보셔야 돼요. 주님의 일을 할 때도, 직장 일을 할 때도, 가정 일을 할 때도 이것이 나의 뜻인가 주님의 뜻인가, 거기서부터가 순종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드러나요.
제가 예수님의 사람 제자훈련을 받을 때 가장 충격이 된 표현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일을 못하시는 이유가 있대요. 우리가 너무 약해서가 아니고 우리가 너무 강해서라는 거. 여러분 이미 다 그 훈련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왜 우리를 통하여 가정에, 온라인 교회 속회 안에, 살아가는 나라와 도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왜 못 이뤄 가시죠? 이유는 한 가지예요. 우리가 약하거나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우리가 너무 강한 거예요. 하나님이 유럽에 있어야 한다고 해도 아시아 가는 게 맞다고 여겼다면 바울은 그 길 갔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 안에 성령에 충만하여 말씀 위에 선 그의 믿음의 사람은 주님이 멈추시면 멈추는 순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럽으로 가서 순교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것이 정말 사도 바울이 성령 충만과 말씀에 대한 믿음 때문에 되었던 일이라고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그의 믿음의 고백을 보면 다 드러나는 것입니다. 사람은 믿고 마음에 품은 것이 말로 드러납니다. 정확하게 다 드러나죠. 실제로 우리의 삶에 많은 경우에 우리의 믿음이 말을 통하여 드러납니다. 사도 바울은 그가 십자가 복음을 아는 것뿐 아니라 믿었다는 것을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나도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산다로 고백했어요. 그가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머리로만 알거나 감정적으로만 믿은 것이 아니라 진짜 믿었다는 증거가 어디 있죠? 그는 이 세상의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부르신 표대를 향하여서 그렇게 그 길을 걸어가는 순종을 한 거예요. 믿으면 순종이 되어져요. 여러분 꼭 경험해야 합니다. 신앙은 머리와 가슴에 머무는 것이 아니에요. 신앙은 삶으로 증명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아멘 하는 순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아멘 다음이 더 중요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만큼 순종의 걸음을 걷거든요. 그분을 진짜 믿는 만큼 삶의 순간순간을 결정하게 되거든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도전되시기를 축복해요. 사도 바울도 자신의 뜻대로 그 길을 걷지 않고 동행하시는 주님께 묻고 주님의 뜻인가 분별하여 그리고 그 길로 순종의 길을 갔다면 우리 안에 계신 주님, 그리고 우리를 지금의 자리로 부르신 주님, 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나라를 세우는 가는 일, 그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그분을 정말 믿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성경이 정말 안타까운 주님의 심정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들어도 듣지 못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얼마나 애통해 하시면 주님의 말씀을 들어도 들을 귀가 없다고 하십니다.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는데요. 이것이 지금 내가 너무 강한 상태에 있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하시고 다루어 가셔도 내 생각과 내 고민과 그리고 내 안에 결정한 것이 너무 강하니까 도무지 들려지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금 점검해야 합니다. 성령 충만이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것이라면 더불어 성령 충만해야 순종도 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가셔서 그물을 반대편에 던지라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은 사람의 특징이 거기서 드러납니다. 먼저는 그물을 내려도 안 잡힐 거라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릴 때 그물에 많은 물고기가 잡히는 것을 경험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믿어지면 그물을 내리게 됩니다. 주님이 노아에게 마른 하늘이 있던 날에 방주를 지으라 하셨습니다. 주님이 믿어지면 방주를 짓는 일을 감당합니다. 세상의 상식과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경험과 경영의 방식은 그것이 아니라고 외쳐도 주님이 말씀하셨다면 주님을 믿는 사람은 순종합니다. 이것이 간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섬김의 자리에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 뭔가요? 리더십으로, 온라인 교회 성도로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 뭐지요? 한 가지여야 돼요. 우리를 부르신 주님을 깊이 만나는 자리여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만남의 자리는 어떻게 이루어지죠? 순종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거예요. 순종이 없이는 주를 보지 못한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은 순종으로 증명되고 철저한 순종을 통한 사람만이 주님을 깊이 만나는 간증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깊이 만나는 자리가 그러므로 우리가 부름받은 이 자리 특권인 거예요. 여러분에게 그런 믿음의 역사, 주님 제가 원하던 것도 멈추고 선택하려던 결정도 주님의 뜻께 맞추었더니 쉽지 않았지만 주님이 옳으셨습니다. 그런 간증이 저는 온라인 교회를 섬겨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가운데 있게 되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건 우리의 평생에 허락되는 기회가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연천에서 목회할 때 한 가지 경험했던, 그리고 저 마음에 주님이 큰 교훈을 주셨던 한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연천에 있는 한사랑교회 예배당을 아름답게 건축한 이후에 찾아온 무기력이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만 감당하게 하시는 건 아닐까. 그 정도여도 충분한데. 그리고 미래에 대한 염려가 제 마음에 일어났습니다. 나이도 젊고 갓 30 넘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나는 시골에서 계속 이렇게 목회해야 하는가. 너무도 안타까운 고민이었어요. 지금 돌아보면 너무도 미련한 고민이었어요. 그런데 그 기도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저와 아내의 임지를 선한목자교회로 옮겨주셨어요. 그때 아내와 눈물 지으며 나눴던 대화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정말 믿었다면 그곳에서 살아가는 시간을 후회로 채우지 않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더 충성하며 살았을 텐데, 그런 후회가 제 마음에 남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이 고민하고 있던 제 마음에 주셨던 말씀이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 시골에서 버려지는 것 아닐까 두려움 속에 있던 제 마음에 주님이 주셨던 너무도 강력한 메시지였어요. 너 버린 거 아니야. 내가 지금 거기에 심어놓은 거야. 저는 제 생각이 가득 차 있어서 제 마음이 너무도 강할 때는 그 음성이 주님의 음성이 아니라고 생각 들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보니 그 음성을 붙잡지 않고 믿지 않고 섬겼던 그 시간이 얼마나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시간이었을까. 그것을 돌아보게 되는 시간이 된 겁니다. 여러분, 성령이 여러분 안에 지금 계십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은 편리하거나 또는 세상의 논리로 합리적인 일이 아닐지라도 순종하는 자의 걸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만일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 들은 음성을 아니라고 생각하고 환상으로 본 마게도냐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생각이 맞아 아시아로 떠났다면 그곳에서 나름의 열매는 있었을지 모르죠. 그러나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령에 충만하여 말씀을 믿고 그 길을 그대로 순종하여 걸어간 사도 바울의 걸음은 고난길이었어요.
죽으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걸음을 인도하셔서 로마의 심장부로 들어가게 하시고 그곳에서 순교하게 하심으로 그곳에 복음의 피와 능력의 씨앗을 뿌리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로마 시내에 정말 놀라운 복음의 능력을 이루어가는 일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번 학기를 시작하면서 우리 리더십 분들께 꼭 나누고 싶었던 메시지가 네 가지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성령 충만, 예수 동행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 동행은 순종하는 것으로 이루어진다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은 명확해요. 그분이 믿어져야 순종도 되어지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를 통하여 하실 일이 있고 내가 할 일은 내 뜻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십자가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하셨다면 철저하게 그 순종을 해보는 거예요. 그 끝은 주님이 분명하게 놀랍도록 이루실 일이 있다고 믿게 되어져요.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 더 이상 어떤 사안을 판단할 때, 그리고 어떤 섬김을 이어갈 때 주님의 이름과 또 신앙적인 어휘를 사용한다고 주님의 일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목회팀도 그리고 모든 리더십도 명확하게 우리 안에 계신 주님을 주목하고 그분의 말씀으로 분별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이라면 철저하게 순종해야 합니다. 주님의 뜻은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것입니다. 오늘 10월 15일 주신 이 말씀 앞에서 아시아로 가는 우리가 아니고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주님이 마게도냐로 가라고 하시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 정말 중요한 회심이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그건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간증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좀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 묻지 않고 말하고 묻지 않고 결정하고 우리 안에 계신 주님, 은혜는 좋지만 순종은 뒷전으로 있었던 주여, 나를 용서해 주소서. 여전히 말씀을 들어도 듣지 못하는 영역이 있다면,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는 영역이 있다면 주여 완전히 돌이키는 이 시간이 되게 해주소서.